여러분 반갑습니다. 밍하 돼지핑거입니다. 여러분 오늘 2025년 12월 마지막 토요일입니다. 네, 마지막 토요일이고요. 다음 주는 2026년 새로운 토요일이 맞이하죠. 그래서 여러분 2025년을 잘 마무리할 겸 그리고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킬 겸 2026년부터 6년 1월 한 달 동안 돼지핑거 미니카 종이접기 창작대회 제2회 종이접기 창작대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네, 이렇게 나와있죠. 이번에 돼지핑거 창작대회 참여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나와있듯이 자기가 창작한 미니카 하나와 그리고 슈퍼 무지개 미니카 한 장, 그리고 또 색상 시리즈 있죠. 레드밍이랑 렌즈밍, 옐로밍, 그린밍, 블루밍, 그 다음에 네비밍, 바이올밍, 이렇게 7가지 합치면 8개죠. 8개의 미니카를 한 사진에 찍어서, 한 사진은 여러 사진 상관없어요. 찍어서 창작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춰주시고요. 그리고 자신이 창작한 미니카 하나를 또 사진 찍어서 내용과 함께 네이버 사이트에 올려주시면 1월 한 달간 여러분 네이버 돼지핑거 카페에 제2회 창작 대회에다가 올려주시면 제가 그거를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해당 내용을 보고 2월 14일 날 해당 내용에 대해서 1등과 2등, 3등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카페 제2회 돼지핑거 창작대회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해당 내용 샘플도 볼 수 있으니까 샘플을 참고하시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참고로 이메일은 꼭 써주셔야 되는 게 선물을 보낼 수 있는 내용을 제가 그 이메일에 보내기 때문에 아무튼 이메일은 필수라는 거 꼭 알고 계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네이버 카페로 와서 참가 신청을 하시고 꼭 좋은 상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1등 1명, 2등 2명, 3등은 3명입니다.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. 네, 다음 주 2026년 새로운 한 해에서 새롭게 봬요. 안녕.